네, 안녕하세요. 디자이너 수정입니다. 어, 저번에 one length 커트에 이어서 오늘 이제 레이어 커트를 진행해 볼 건데요. 먼저 커트를 하기 전에 가이드를 설정을 해줄 건데요. 지난번에 이제 one length 커트를 했기 때문에 가이드는 사실 정해져 있어요. 근데 제가 일 센티미터만 일단 더 잘라서 진행을 해볼게요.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가이드 일 센티미터씩만 먼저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각도는 영 도요. 스퀘어로 내려서 자르시면 되세요. 제자리에서 on base로 자르게 되면은 이쪽 양 끝쪽이 짧아지기 때문에 스퀘어 라인으로 커트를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단도 내려서 똑같이 밑에 가이드에 맞춰서 커트 해주시면 되세요. 똑같이 스퀘어로. 오른쪽도 똑같이. top 부분도 동일하게 내려서 밑에 가이드, 설정한 가이드에 맞춰서 커트 진행하겠습니다. 사이드도 동일하게 뒤에 가이드에 맞춰서 커트 진행할게요. 반대쪽도 동일하게 뒤에 가이드에 맞춰서 양쪽에 길이 맞는지 한번 체크할게요. 네, 이제 가이드 설정은 다 되었고요. 이제 two section으로 섹션을 나눌 거예요. 네, ear to ear 라인 귀 살짝 뒤쪽에서 top 부분에서 귀 살짝 뒤쪽 ear to ear 라인까지 섹션 나눠주세요.
반대쪽도 top 부분에서 ear to ear 라인 귀 살짝 뒤쪽까지. 뒤에 부분은 two 섹션으로 나눌 건데요. Ear back point까지 반 나눌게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네, 이제 첫 단은, 어, 저희 가이드 설정한 라인에서 시작을 하는데요. 정중앙 가운데서 한 일 센티미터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 머리 섹션을 떠서 첫 단은 사십오 도로 자릅니다. 이제 보시면은 이 끝쪽 라인에 머리를 맞춰서 자르는 게 아니라 연결되는 부분이 있어요. 중간에 맞춰서 커트를 해주셔야지 밑에 가이드가 짧아지지 않아요. 사십오 도로 커트하겠습니다. 네, on base로 사십오 도 커트할게요. 옆에 아까 가이드 설정한 라인 조금 가져와서 똑같이 on base로 사십오 도, 그 옆에도 가지고 와서 사십오 도 커트, 똑같이 사십오 도 커트합니다. 보시면은 단차가 보이실 거예요. 이제 로우 레이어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층이 많은 머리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한 일 센티미터 정도의 층이 있죠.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하겠습니다. 가운데에 가이드 잡고 똑같이 on base로 이렇게 자를게요. 사십오 도. 똑같이 옆에 가이드 잡고 on base로 사십오 도 커트. 똑같이 가이드 잡고 사십오 도 커트. 이제 사십오 도가 조금 어려우신 분들이 있어요. 보시면은, 어, 두상 각도에서 구십 도에서 반 살짝 내려주면 사십오 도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자르고 난 뒤에는 머리가 이제 라운드 형태의 모양이 형성이 됐는지 한번 확인을 해주셔야 돼요.
보이시죠? 둥글게 굴러가는 거. 그 다음 섹션 이제 두 번째 top 부분의 머리 내려서 커트할게요. 머리는 충분하게 적셔준 상태에서 커트해 주셔야 되세요. 네, 이제 두 번째 섹션 같은 경우에는 두상각도 구십 도로 커트를 진행할 거예요. 네, pivot point, pivot 섹션을 이용할 건데요. 방사선 형태라고 해서 가운데 이렇게 수박 모양의 커트라고 하시면 아실 거예요. 진행해 보겠습니다. 가운데 먼저 섹션 나눠주세요. 밑에 가이드 있죠? 두상에서 구십 도. 네, 여기 커트할게요. 가운데 섹션 반 이용해서 옆에 똑같이 구십 도. 마지막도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하겠습니다. 가운데 아까 가이드 반 가지고 와서 구십 도 같이 옆에 섹션. 네, 이렇게 top 부분까지 커트 완성되었고요. 또 확인할게요. U라인의 커트가 형성이 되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양 보이시죠? 근데 이제 지금 보면은 왼쪽이 조금 더 길어요. 그럼 여기를 다시 조금 더 커트해주면 되세요.
이제 사이드 진행할게요. 사이드도 동일한 방법으로 진행을 할 거예요. 이제 여기 관자놀이 부분에서 섹션 뜰게요. 똑같이 여기 뒷부분 가이드 맞춰서 커트 사십오 도 커트 진행할게요. 똑같이 옆에 가이드 갖고 와서 사십오 도 여기 커트. 똑같아요. 동일하게 옆에 가이드 갖고 와서 구십 도로 커트합니다. 네, 여기 보이시죠? 구십 도. 반대쪽도 동일하게 관자놀이 쪽에서 섹션 나눠주시고요. 똑같이 뒤에 가이드랑 맞춰서 사십오 도 커트하겠습니다. 사십오 도. 네, 두 번째 단, 두 번째 단은 또 옆에 가이드 잡아와서 구십 도 커트해주시면 되세요. 네, 옆에 가이드 같이 갖고 와서 구십 도.
네, 이제 보시면 뒤쪽이랑 옆쪽에 층은 다 났어요. 근데 대부분 레이어의 머리를 보시면은 앞쪽부터 이렇게 층 형성이 되거든요. 그래서 앞쪽에서 가이드를 설정을 한번 해줄 거예요. 앞머리 기장이 어느 정도였으면 좋겠는지, 앞쪽 기장이 어느 정도였으면 좋겠는지, 층이 많지 않은 머리이기 때문에 너무 위에서 층을 내게 되면 층이 많아지거든요. 살짝 낮은 어, 로우 레이어이기 때문에 머리, 앞머리 기장 설정은 밑에서 진행을 할 거고요. 경사가 급하지 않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네, 이 정도. 이제 연결을 해줄 거예요. 저희 가이드 설정한 머리에 따라서 평행으로 옆에 사이드 쪽에 가이드는 건들지 않는 선에서 대각선으로 커트하시면 되세요. 이렇게 지금 앞쪽 라인 보면은 이렇게 모양 보이시죠? 똑같이 가지고 와서 커트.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할게요. 사선으로 평행이 되게 사이드 가이드를 건들지 않도록 커트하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다 내려서 가이드에 맞춰서 커트. 이제 이렇게 커트를 하고 나면은 어떤 머리든 코너가 생겨요. 코너가 있으면은 머리의 무거운 부분이라던가 긴 머리, 중간중간 긴 머리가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코너 제거를 할 거예요. 그래서 눈썹 산 정도 해서 나눠주시고요. 이쪽도 똑같이.
한 번에 나눠서 자르면은 삐뚤 공간, 공, 삐뚤 곳이 생길 수 있으니까 나눠서 커트해 주시면 되세요. 가운데 머리 들어서 이렇게 삐져나오는 곳이 있어요. 커트. 똑같이 커트. 이렇게 코너를 제거하다 보면 중간층이 생기는데 한번 볼게요. 여기도 중간에 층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 보이시죠? 반대쪽도 여기 긴 머리. 네, 뒷부분도 동일하게 checking 한 번씩 해주세요. 뒤에 쪽은 거의 긴 머리 없어요. 또 한 번씩 checking 한번 해주시는 게 좋아요. 네, 이제 커트는 끝났고요. 이제 보시면은 층이 얼마나 나 있나 한번 볼게요. 지금 아까 맨 처음에 가이드를 두고 잘랐을 때는 일 센티미터 정도의 층이었는데 지금 이제 한 번 더 커트를 했을 때는 이 센티미터 정도의 층이 나는 이제 커트, 레이어드 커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레이어드 커트는 질감 처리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냥 가위로 커트를 했, 했을 때에는 뭉치는 부분이라던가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꼭 말리고 나서 가위 자국이 보이지 않는지 한번 확인해 보면서 질감 처리할게요. 똑같이 섹션은 커트하는 것처럼 똑같이 뜹니다. 아까 저희 ear to ear 라인에서 two section 나누었죠? 커트하시는 법이랑 동일해요. 가운데 잡고 끝쪽 위주로 커트해주시면 되세요. 무거운 부분을 쳐낸다는 생각으로 각도는 동일하게.
Top 부분 똑같이 내려주시고요. 가운데부터 아까 구십 도 커트했죠? 구십 도로 똑같이 thinning. 배도 너무 많이 치시면은 머리 기장 잘려져 나가서 많이 치시면 안 돼요. 무거운 부분을 찾아서 thinning 해주시면 되세요. 똑같이 구십 도. 사이드 동일하게 아까 관자놀이 쪽에서 섹션 나누었죠? 옆에 머리는요, 사이드 머리는 너무 많이 치게 되면 이 귀 안쪽 라인에서 머리가 파지기 때문에 끝쪽에만 살짝씩만 쳐주세요. 구십 도로. 반대쪽도 동일하게 관자놀이 쪽에서 섹션 나눠주시고요. 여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귀 위쪽, ear to ear 라인 쪽에 머리가 별로 없으니까 질감 처리, thinning은 살짝만. Top 부분 구십 도. 조금 더 가벼운 느낌을 연출하고 싶다고 하시면은 질감 처리에서 이제 slicing 기법이 있어요. Slicing 기법을 이용해서 머리 좀 깎아내는, 어, 질감 처리를 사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많이는 안 할 거고요. 제가 앞쪽에만 살짝 해보겠습니다. 중간중간 뭉쳐있는 곳만 쳐주시면 되세요. 조금 더 앞쪽 라인 보시면 가볍죠? 근데 여기가 조금 무겁죠? 여기 조금 더 쳐볼게요. 음, 여기 이런 데는 치면 머리카락 없어져요. 그래서 뭉쳐있는 곳만 이렇게. 이쪽도 똑같이 이렇게 뭉쳐있는 곳만 칠게요.
이렇게 가볍게 연출해 주시면 되세요. Slicing 기법에 대해서는 다음에 한 번 더 조금 더 짚어 나가도록 할게요. 네. 머리. 머리 보시면은 질감 처리 기법에 따라서 느낌이 조금 무겁고 가볍고의 느낌이 보이시나요? 네, 오른쪽은 조금 무거운 느낌이 있죠? 왼쪽은 조금 가볍고, 그래서 레이어드 커트 할 때에는 slicing 기법이라던, 기법이라던가 질감 처리가 매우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떠세요? 좀 어렵지는 않으셨어요? 이제 커트가 점점 갈수록 단계도 많아지고 이제 자르면서 조금 어려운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들은 조금 쉽게 커트할 수 있도록 좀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수정 디자이너였습니다.